500년 전 조선이라는 고요한 아침의 나라에 두 거대한 지성이 있었습니다. 한 분은 성리학의 대가, 인자하고 깊은 학문의 세계를 구축한 퇴계 이황 선생, 그리고 또 한 분은 뛰어난 통찰력과 개혁 정신으로 시대를 앞서갔던 율곡 이이 선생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 두 분을 조선 성리학의 양대 산맥으로 기억하지만 그들의 학문적 교류 속에는 때로는 뜨거운 감정들이 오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 500년 전의 흥미로운 감정 전쟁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야기는 퇴계 선생의 제자 고봉 기대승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고봉은 당시 20대 후반의 젊은 학자였지만 이미 퇴계 선생과 사단칠정론이라는 조선 성리학의 핵심 논쟁을 치열하게 벌일 만큼 뛰어난 재능을 가졌습니다. 이 논쟁은 인간의 감정인 칠정과 도덕적 감정인 사단이 어떻게 발현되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였죠. 그런데 율곡 이이 선생이 이 논쟁에 끼어들게 됩니다. 그는 고봉의 사단칠정론에 대한 견해에 비판적인 입장을 보이며 자신의 주장을 펼칩니다. 율곡의 비판은 논리적이고 날카로웠습니다. 그는 퇴계 선생의 견해에 대해서도 조목조목 반박하며 당시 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죠. 사실 율곡 이이 선생은 퇴계 이황 선생보다 35살이나 어린 후배였습니다. 하지만 율곡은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학문적 소신을 당당히 펼쳤습니다. 이는 당시 유교 사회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파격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퇴계 선생 입장에서는 자신의 학문적 후계자로 여겼던 제자의 주장에 아직 젊은 후학이 날카로운 비판을 가하는 상황이었으니 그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기록에 따르면 퇴계 선생은 율곡의 비판에 대해 처음에는 이 사람 어리고 급하구나라고 반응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조금은 섭섭하거나 혹은 염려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퇴계 선생은 율곡의 학문적 열정과 날카로운 통찰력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율곡의 글을 꼼꼼히 읽고 때로는 직접 편지를 써서 자신의 생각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단순히 감정적인 대응이 아니라 학문적 교류의 장으로 받아들인 것이죠. 율곡 이이 선생 역시 퇴계 선생에 대한 존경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비판이 결코 스승에 대한 도전이 아니라 학문적 진리를 탐구하는 과정에서 나온 순수한 의문과 주장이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500년 전 그들은 서로 다른 학문적 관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학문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뜨거운 열정만큼은 같았습니다. 퇴계 이황과 율곡 이이, 그들의 감정전쟁은 단순한 대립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선 성리학을 더욱 깊이 있고 풍요롭게 만들었던 위대한 논쟁이자 서로 다른 개성을 가진 두 위대한 인물이 함께 이뤄낸 아름다운 학문적 드라마였습니다.